다음은 우리 젊은 청년 가수분이신데요. 그분 거, 어, 랩을 하나 이렇게 일단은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우리의 희망이다메. 보통미나 돈 걱정 빚 걱정하기 싫다면 우리를 지고 요즘 아이들 키우는 데는 너무 힘이 들어 주셔서 없어 싹 다 서민이야. 매달 국민 배당금 국민을 위한 삼삼한 정책이 있지. 너 느낌이 와. 국민 여러분, 저희 삼삼 정책은 하나하나가 부모님을 향한 효도, 하나하나가 자식들의 미래를 걱정하는 부모님의 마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저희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삼십 년 전에 완성된 삼삼 정책에 매료되어 꼭 실현하고자 정치판 밖에서 온 자들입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국민들의 심판을 보여주실 때입니다.
세상에 다 됐나? 세상에 우리 당, 우리 당 마크 같은 당은 마크는 없죠?
네, 예, 신봉, 신방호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그냥 발로 <laughs> 아주 저 구정치를 발로 차뿌리는 거예요. 저게 혁명이야. 발로 차고 손으로 밀어버려.
네, 저 랩을, 예, 만드신 분이에요. 신방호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 말씀 드리고 이번에 새로, 어, 자작곡을 한, 예, 음악을 소개해드리겠다고 합니다. 그것도 우리 혁명당 노래입니다. 네, 말씀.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등포구 을 지역구 당협위원장이고요. 이번에 그 국회의원 예비 후보자로 등록한 신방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잘못 소개하신 것 같은데 저는 가수가 아니고요. 그 윤승훈 작곡가라고 여기 와서 작사 작곡을 지금 수십 곡을 하신 분이 계세요. 전부 다 국가혁명배당금당 그리고 저희 허경영 총재님을 위한 응원가고요. 그 중에서 제가 그 가수는 아니지만 제가 뜻이 있어서 몇 곡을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한 곡을 이 자리에서 불러보고 싶어서 총재님께 허락을 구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국가혁명배당금당 당원 여러분, 그 현재 계신 위치에서 정말 열정적으로 삼삼 정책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부분 정말 멋지다고 생각하고요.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그 국민 여러분 정말 지금 많이 힘드신데 어, 한 말씀 드리고 싶어서 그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신의 그리고 가정, 가족들 건강이 상당히 걱정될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염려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지금 나라 자체가 많이 달라져 있고요. 그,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 가슴 가슴에도 달라진 점을 느끼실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 달이죠. 사월 십오일에 있을 총선에서 어, 과연 그 정당들의 정책들, 그리고 구, 국가를 위한, 국민을 위한, 그리고 하늘을 두려워하는 정당이 있는지, 그런 정책이 있는지 확인하셔서 꼭 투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에게는 이제 갈등도 사라지고 걱정도 사라지고 돈 걱정도 사라지는 이런 행복한 미래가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은 혁명시대니까요. 음악 틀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후렴 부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도 모르게 새로운 세상 너와 나는 걸어가네. 이 세상의 자유와 진실은 단 하나, 허경영과 있다는 것. Wow! Yeah, yeah, yeah. 혁명의 시대가 와요. 언젠가 바뀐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 망설이지 마세요. 힘차게 달려봐요. 대한민국 살리는 국민배당금, 매월 백오십만 원 평생 보장하는 국가혁명배당금당. 부정부패 NO! 예산 낭비 NO! 국민배당금 yes! 지구에서 사는 건 짧은 인생이야. 뭔가 하기에 시간은 항상 모자라. 가슴 속에 숨겨진 열정이 타올라. 허경영 이름 부르네. 누구 이름? 허경영! Wow! Yeah, yeah, yeah. 혁명의 시대가 와요. 언젠가 바뀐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 망설이지 마세요. 힘차게 달려봐요. 언젠가 바뀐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 망설이지 마세요. 힘차게 달려봐요. 다 같이 불러주세요. 언젠가 바뀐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 망설이지 마세요. 힘차게 달려봐요. 이 순간 바꿔 봐요. 예! 국가혁명배당금당. 감사합니다.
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부르셨어요.
노래를 잘하는데 아주 랩도 넣어가지고 발랄하게 뭐 잘 만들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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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질 있다.
네.
어, 작곡가 해도 되겠네, 그지? 어, 확실히 그 젊은이들이 만드니까 또 좀 젊어 보이네. 그죠? 국가혁명배당금당에 대해서 그냥 소리 그냥 질르는 거하고 다르잖아. 저렇게 하니까 아주 보기 좋네. 어, 혁명의 노래 제목이 뭐예요? 혁명시대. 어, 혁명시대. 혁명시대라. 이거 지워봐. 어, 혁명시대는 주역에서는 요게 택화혁이야. 주역에서는 혁명시대를 이야기하는 요거 하나뿐이야. 육십사 개 중에 택화혁괴.
허경영을 사랑하는 본좌청년회 허레볼루션에서 운영하고 있는 본좌 스튜디오에서는 여러가지 영상 편집뿐만 아니라 이번에 음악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앨범이 완성됐으니 곧 발매될 예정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